삼십사 번 시작할게. 많은 사람들은 찾는다. 안전 그리고 보안을 어, 대중적인 사고에서. 그래서 대중의 사고가 안전한 사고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지. 그들은 생각한다. 만약 많은 사람들이 무언가를 하고 있다면 그것은 옳은 거다라고. 그것은 좋은 생각임에 틀림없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긍정이야. 그럴 수 있다. 뭐 틀린 말은 아니다. 이런 식으로. 만약 대부분 사람들이 그것을 받아들인다면 그것은 어쩌면 대표할 수 있다. 의미할 수 있다. 뭐 뜻이 많지, represent. 보통 의미하다라고 하면 별로 안 어색하게 해석을 할 수 있고 여기는 상징하다라고 돼 있네. 상징할 수 있다. 공정, 공평, 어, compassion을 여기서 동정심이라고 돼 있네. 민감성을 상징할 것이다. 꼭 그렇지만은 않다. 그래서 이제부터가 시작이야. 항상 뭔가 반전이 있으면 시작인데 어, 대중적인 생각의 문제점, 주제가 이렇게 흘러가겠지. 대중적인 생각을 말한다 해가지고 예시가 오, 육, 칠에 나온 다음에 팔, 구에서 이제 결론을 내리거든. 그래서 예시는 빨리 넘어갈 거야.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고. 하지만 코페르니쿠스는 연구했다. 별과 행성을. 그리고 증명했다. 병렬 구조 수학적으로. 뭘 증명했냐? 지구 그리고 다른 행성들은 우리 태양계에 있는 공전한다고 어, 태양 주위를. 그래서 뭐의 예시냐? 대중적인 생각이 틀릴 수 있다는 거 예시지. 뭐 오, 육 번도 육, 칠 번도 마찬가지야. 대중적인 생각은 말했다. 어, 수술이 요구하지 않는다고 깨끗한 도구들을. 하지만 조셉 리더는 리스터는 연구했다. 어, 높은 사망률을 병원에서. 그리고 introduce를 여기서는 도입했다 하면 되겠지? 멸균법을 도입했다. 즉각적으로 생명들을 구한. 대중적인 사고는 말했다. 여성들은 가지면 안 된다고 투표권을. 하지만 사람들 에밀린 팬크허스트 수잔 비 앤토니 같은 사람들은 싸웠다. 그리고 쟁취했다. 그 권리를. 무슨 권리? 투표권을. 그래서 대중적인 생각이 틀렸고 뭔가 변화가 일어났던 사건들을 세 개 예를 든 다음 머스트 나오니까는 시그널 주제문이겠지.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된다. 있다고 엄청난 차이가 수용과 지성 사이에. 수용과 대중, 수용이 대중이야, 대중. 지성, 지능, 이게 바로 뭐라 그럴까? 진리? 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러니까 대중이 선택한다고 해서 진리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걸 이렇게 표현한 거야. 사람들은 말할지도 모른다. 안전함이 있다고. 숫자에는. 하지만 그것은 항상 그렇지 않다. 그래서 어, 수용과 지성, 즉 대중적인 인기와 진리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하는 말을 다 옳다고 믿어선 안 된다. 대중의 생각이 다 옳다고 믿어선 안 된다. 이 정도를 주제로 보면 되겠습니다. 삼십오 번. 음, get licensed 수동이지. 면허를 얻기 전에 뭐에 대한? 택시 운전에 대한. 런던에서의 어떤 사람은 통과해야 된다. 엄청나게 어려운 시험을, 위협적인 이름을 가진 The Knowledge라는. 그래서 무슨 시험이냐, 뒤에 나오지만 이제 도로 암기 시험이고 그래서 이 도로 암기 시험을 잘 친 택시기사의 뇌가 다르다. 그러니까 뇌 구조에 따른 음, 어떤 뇌 구조와 뭐 공간 능력의 뭐 상관관계, 이 정도를 주제로 삼으면 될 것 같아요. 테스트는 포함한다. involve ing 기억하고 암기하는 것을 어, 이만 개 도로 이상의 레이아웃, 뭐라고 할까, 레이아웃을 구획이라고 돼 있거나 구획을 암기하는 것을 포함한다. 런던 지역에. 이것은 기술이다. 어떤 기술이냐? 포함하는 기술이다. 엄청난 양의 암기 자원을, 기억할 일들을. 사실 연결어 잘 기억하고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사람들 등록한 택시 운전 훈련에가 통과한다. 그 시험에 이, 삼 년을 공부하느라 쓰고 난 후에도 그것을 위해, 시험을 위해. 그러니까 시험 통과가 되게 어렵다는 설명이었고 아직까지 주제는 안 나왔다고 볼 수 있어. 드러나는 것처럼 런던 택시기사의 뇌가 중요해. 다르다. 택시기사가 아닌 사람들의 뇌와 면에서, 어떤 면에서? 그들의 초인적 암기 능력, effort 노력이구나. 노력의 면에서. 사실 또 연결어. 뇌 일부분 어떤 가장 빈번하게 연관되어 있는 뭐랑? 공간적 암기 기능과. 그게 바로 어, tail of seahorse shaped brain region, 말꼬리 모양의 뇌 지역. 이게 바로 이거를 뜻하는 거야. hippocampus라고 불리는 이 더 크다. 뭐보다? 평균보다. 누구에게 있어서는? 택시 운전사에게 있어서는. 그래서 어, 택시 운전사의 뇌 기능, 뇌 기능과 특정 뇌 어, 저기 암기 기능과 그다음에 특정 뇌 부위의 상관관계, 요 정도를 주제문으로 삼으면 딱 좋을 것 같아. 그다음 삼십육 번.
어, 분사구문이지. 평가할 때 어떤 정책을 사람들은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 어떻게 그 정책이 고칠 건지 몇몇 특정한 문제들을 뭐 하는 반면에 무시하거나 경시하는 반면에 다른 효과들을 그것이 그 정책이 가질 수 있는, 즉 해결하고자 하는 부분만 집중하고 뭐라 그럴까, 뭐라 그러지, 부작용이라고 하지. 부연적인 현상들에 대해서는 무시하는 이런 멍청한 짓을 하긴 한다는 거야, 사람들이. 경제학자들은 종종 부른다, refer to A as B라고 외워야 돼. 이런 상황을 the law of unintended consequences, 의도치 않은 결과의 법칙. 그래서 이게 당연히 소재야, 소재. 의도치 않은 결과의 법칙이 바로 좀 전에 얘기했던 어, 한 곳에만 집중하는 것, 뭔가 의도한 결과에만 집중하는 오류. 자, 연결어 늘 기억하고, 예를 들어서 가정해보자. 너가 부과한다고 관세를 어, 수입된 철강에, 뭐 관세 부과하는 이유는 늘 똑같아. 자국민, 자국 기업을 보호하려고겠지. 보호하기 위해 직업들을 국내의 철강 노동자들의, 만약 너가 부과한다면 높은 충분한 관세를 그들의 직업은 사실상 보호될 것이다. 경쟁사로부터. 어떤 경쟁사? 외국 철강 기업의 경쟁이구나. 경쟁으로부터 보호받을 것이다. 하지만 아까 얘기했지. 의도치 않은 나쁜 결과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무시하고 정책 결정을 하는 바보 같은 짓을 저지를 수 있다는 거지. 의도치 않은 결과는 뭐냐? 다 아, 몇몇 자동차 어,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직업이 어, 경쟁에서 질 수 있다. 아니면 사라질 수 있다. 어디 어디로 사라질 수 있다. 외국의 경쟁사로. 여기서는 다르게 해석이 돼 있어. 어디 보자. 일자리가 외국 경쟁사에 빼앗기게 된다. 이렇게 여기 돼 있거든. 빼앗기게 된다라고 이야기 된 거지. 자, 그래서 육, 칠, 팔 번이 이런 의도치 않은 결과가 일어난 프로세스를 설명하는 거야. 그리고 늘 얘기하지만 프로세스가 나오면 뭐라고? 이 순서 배열 문제 내기가 딱 좋아. 그래서 순서 잘 기억을 해줘야 돼, 얘는 특히. 자, 그 프로세스를 한번 보자. 어떤 과정에 의해서 의도치 않는 결과가 나타나는지. 왜 그럴까? 관세는, 어, 철강 노동자들을 보호하는 관세는 올린다. 강철의 가격을. 어떤 국내 자동차 회사가 필요한 철강의 가격을 올린다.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필요한 철강? 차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철강의 가격을 올린다. 자, 연결어. 결과적으로 국내 자동차 제조업자는 올려야 한다. 자동차의 가격도. 분사구문 만들면서 자동차를 cars겠지?
상대적으로 덜 매력적이게. 음, 뭐보다? 외국차. 외국차가 더 싼 거야, 쉽게 얘기하면. 가격을 올리는 것은 줄이는 경향이 있다. 국내 자동차의 판매를. 그래서 국내 자동차 노동자들은 직업을 잃는다. 당연한 어, 인과관계가 잘 연결되어 있는 글이었던 거지. 아무튼 어, 의도치 않은 결과 이 법칙, 여기 이제 당연히 키워드가 되는 거고, 음, 뭐랄까 부차적인 다른 효과들을 경시하거나 무시하는 어떤 과정이 바로 의도치 않은 결과 법칙이라는 걸 기억하면 돼. 강의는 여기까지.